홍천강 시대를 여는 홍천 용문간 철도 조기구축 심포지엄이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제24회 무궁화 홍천 관광사진 공모전 시상식과 수상작 전시회가 홍천 문화예술회관에서 열렸습니다. 홍천군 신봉리 사지의 역사적 가치를 조명하기 위한 학술 세미나가 홍천 문화원에서 열렸습니다. 2019 홍천군 체육인 송년의 밤 행사가 K컨벤션 웨딩홀에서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홍천군정뉴스입니다. 홍천강 시대를 여는 홍천 용문간 철도 조기구축 심포지엄이 12월 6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렸습니다. 강원도민일보 주최로 홍천 용문간 철도 조기구축 추진을 위해 열린 심포지엄이 철도 전문가들과 허필홍 군수, 김재근 군의회장, 지역주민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에서는 철도 조기구축 전략과 지역발전 전략 등 주제 발표와 토론이 펼쳐져 홍천 용문간 철도 건설의 필요성을 알리는 시간이 됐습니다. 토론자들은 홍천 철도가 건립되면 국가 전체 경제 효과가 1조 5,842억 원, 지역경제 9,786억 원의 생산유발 효과가 발생한다고 분석했습니다. 홍천 용문간 철도 유치는 30년간 이어진 홍천 군민의 숙원 사업으로 군 관계자는 지역 소멸을 극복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또한 이번 심포지엄이 홍천 철도 유치의 당위성을 뒷받침하는 토론의 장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제24회 무궁화 홍천 관광사진 공모전 시상식과 수상작 전시회가 홍천문화예술회관에서 열렸습니다. 홍천군이 주최하고 한국사진작가협회 홍천지부가 주관하는 제24회 무궁화 홍천 관광사진 공모전 시상식이 사진작가협회 회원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12월 7일 홍천문화예술회관 대전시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공모전은 홍천 구경과 홍천 명품, 홍천의 생활상과 축제 등을 담은 홍천의 사진을 지난 10월에 공모한 결과 전국에서 465점이 응모됐고 공개 심사를 거쳐 금상의 이정순 씨의 농심, 은상에는 장흥균 씨의 참선원 가는 길과 용환국 씨의 수타사의 가을이 선정됐습니다.
이외에도 동상 3점, 가작 5점을 입상작으로 선정했으며 김태숙 씨의 결의소, 이순아 씨의 징검다리 등 총 70점의 입선 작품이 선정됐습니다. 공모전 시상식에서 금상으로는 홍천군수 상장과 상금 300만 원, 음상에는 홍천군의회 의장 상장과 상금 각 100만 원 등 당선작의 총 상금 1,450만 원과 상장이 수여됐고 12월 7일부터 14일까지 홍천문화예술회관에서 전시됐습니다. 입상작들은 작품집으로 발간될 예정입니다. 홍천군 신봉리사지의 역사적 가치를 조명하기 위한 학술 세미나가 홍천문화원 강당에서 열렸습니다. 현재 수타사 인근에 위치해 있는 동면 신봉리사지에 대한 학계 의견은 절터에서 발견한 붕괴된 대형 석탑을 복원할 경우 수타사의 역사성과 우리 문화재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무궁한 가치가 있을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이번 학술 세미나에서는 강원 고고문화연구원 신승백 연구원이 발굴 성과로 본 수타사의 사격과 역사적 가치를 발표했고, 용인시청 이서현 학예연구사가 신봉리사지의 사격과 석탑의 문화재적 가치를 주제로 발표했으며 학술 토론이 이어지며 수타사의 전신인 일월사가 신봉리사지일 가능성과 함께 문화재적 가치 고증을 위한 발굴 조사가 필요한 것으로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2019 홍천군 체육인 송년의 밤 행사가 K컨벤션 웨딩홀에서 열렸습니다. 홍천군 체육회가 주관하는 2019 홍천군 체육인 송년의 밤 행사가 지난 6일 K컨벤션 웨딩홀에서 허필홍 군수와 김재근 군의장, 신영재 도의원을 비롯한 체육계 인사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2019년 한 해 성과를 돌아보고 각종 경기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홍천군의 위상을 높여준 회원 종목단체 임원 및 선수 36명에게 공로패를 수여했습니다. 군정 알림마당입니다. 홍천 무궁화수목원이 겨울맞이 준비에 한창인데요. 동절기에 무궁화수목원을 찾는 내방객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수목원 진입로와 산책로 구간에 바람개비와 눈사람 등의 조형물을 설치하고 인공 얼음폭포와 포토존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절기 특성상 급경사지와 결빙 위험 구간 등 안전사고 위험이 있는 일부 구간은 통제해 보다 안전한 관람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통제 구간은 무궁화 누리길, 무궁화원 데크길, 전나무원, 단풍나무 가원 등 일부 급경사 구간이며 상수도 시설 동파 예방을 위해 이동식 화장실 이용이 제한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산림과 무궁화 담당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홍천군은 겨울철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팔봉산 관광지를 내년 3월 해빙기까지 폐장합니다. 폐쇄시설은 등산로 전 구간과 야영장, 체육시설 등이며 폐장 기간 동안 각종 시설물을 점검하고 재정비해 내년 새 봄과 함께 관광객을 맞이할 계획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팔봉산 관광지 관리사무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산타 할아버지가 올해는 어떤 선물을 줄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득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산타클로스는 남몰래 많은 선행을 베풀던 세인트 니콜라스 대주교에게서 유래된 인물이라고 합니다. 크리스마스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지만 소외된 이웃과 정을 나눈다면 더 훈훈하고 풍요로운 연말연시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